어, 섭식장애도 역시 단계별 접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모든 여학생들이 사실은 다이어트에 관심도 있고 또 다이어트를 아마 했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다이어트는 어떻게 보면 건강한 생활, 건강한 체형을 갖고자 하는 욕구일 수도 있지만 그것이 문제가 됐을 때 우리가 섭식장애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초반기에 건강한 식습관을 갖도록 노력하고 운동이나 다른 생활습관을 개선해 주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일반적인 다이어트 행동을 넘어서서 집착적인 되거나 좀 강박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아, 선생님은 한번 다이어트를 왜 하는지, 또 어떤 방법으로 하고 있는지, 먹는 습관은 어떤지, 혹시 토하는 건 아닌지, 한번 먹을 때 식사량이 어떤지에 대한 평가를 한번 하는 것도 오히려 문제적인 행동, 쉽게 말하면 섭식장애로 넘어가는 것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진단 기준에 포함되거나 진단 기준에 가능성이 있다 생각이 들면 한번 가족 상담 선생님 전문가의 상담을 다시 받고 평가를 해보는 것도 아이의 섭식장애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